2025년 11월 17일 한 주를 시작하는 아침 감사기도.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, 새로운 한 주의 첫 아침을 은혜 가운데 열어주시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잠시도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고 지켜주신 주님의 은혜로 오늘도 숨쉬고 걸으며 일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심에 감사드리옵나이다. 지난 한 주 동안 지켜주셨듯이 이번 주도 주님의 손에 맡기며 믿음으로 시작하게 하옵소서. 주님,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시고 생각을 복되게 하셔서 오늘 하루와 한 주의 모든 걸음이 감사와 평안으로 채워지게 하옵소서. 주어진 일마다 지혜와 능력을 더해주시고 만나는 사람마다 은혜와 선함으로 대하게 하시며 어려움 앞에서도 주님을 의지하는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. 이 아침 드리는 우리의 감사가 한 주 내내 흘러넘치게 하시며 하시는 모든 일마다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